뭐야 이거. 문이 왜 이렇게 열리지? <laughs> 그리 어렵진 않거든요? 그리 어렵진 않은데 이게 쓸만한 기믹인 것 같아. 이거 괜찮죠? 오반가? 너무 극혐인가? 할 수 있지 않을까? 그 차라리 그냥 이렇게 뛰는 게 낫겠는데? 거리가 좀 있다고 쳤을 때 타이밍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? 어? 이럴 때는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지. 흐아! 흐아! 아, 이거 버튼의 에임을 어디 이런 게 머리를 확 돌려가지고 맞출 수 있는 에임이야 이게? 아! 아, 됐는데! 버튼을 좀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은데? 하하하하. 쓰레기 같구만. 한번 성공하면은 맛이 있을 것 같단 말이야. 아! <laughs> 진짜 아까웠다. 이게 안 올라가지냐? 아! 아이, 될 것 같아서 포기를 못하겠네. 전소에서 갓 포온 파쿠르라고. 따끈따끈하네. <laughs> 오케이, 점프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거 하자. 우리는 이걸로 만족하자. 이거. <laughs> 이걸 아이템을 버린 다음에 이 큰 흘림잎이 내려갈 때 동안 난 여기서 한번 견디는 거지. 그리고 큰 흘림잎이 내려가면 여길 지나갈 수 있으니까 그때 여길 지나가는 겁니다. 으아! 아, 짜증나! 아, 겁내 하기 싫어. 아, 겁내 하기 싫어. 아, 감성 파쿠르에 저거 넣는 순간 맞아? 뭔가 저런 거 해가지고 이 문 이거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만들려고 했는데 뭔가 엄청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화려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해봤는데 이 계속 이 철창이 중간에 툭툭툭툭 걸려가지고 그냥 쓰레기가 되어버림. 그냥 차라리 좀 무난무난하게 이런 점프맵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. 이 정도면 나름 합리적이지 않을까. 이 정도면은 이런 느낌이면은 나름 합리적이지 않나. 진짜 하기 싫게 생겼다고요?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님들 시킬 거임. 아, 근데 뭔가 더 화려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쯤 하자. 여기서 더 손댔다가는 뭔가 걷잡을 수 없는 무언가의 형태가 돼버릴 것 같아. 이쯤 해두는 게 좋을지도. 그게 좋을 것 같아. 뭔가 걷잡을 수 없을 것만 같아.